네, 안녕하세요. 우바입니다. 자, 오늘은 브롤스타즈를 해볼 건데 조금 뭔가 달라졌죠? 네. 눈치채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자, 모르겠다고요? 모르신 분은 왼쪽 위를 보십시오. 네, 이제 알았을 겁니다. 제 트로피 4000이 됐습니다. 제 트로피 4000이 됐어요. 자, 일단 아무튼 캐릭터 틱 해보도록. 지우치도 아니고 두 시간은 제가 틱 엄청 많이 올려놨거든요. 오케이. 이렇게 틱을 조금 해봤거든요. 그래서 브랭크예요. 자, 평화롭게 상자 가주시고요. 얘는 체력이 파큐 연계만 했을 때 준수해도 체력이 920이에요. 굉장히 체력이 작은 애죠. 아마도 한 브롤스타즈에서 체력이 제일 작은 게 틱일 거예요, 아마도. 아마도요. 잘 판다. 언제 두고 봤나? 저렇게 압도해주고요. 압도. 뒤로 저렇게 간다면은, 아, 저거 먹으러 갔구나. 이거 우리 거야. 아. 가자. 오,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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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그래도 3위는 했어요. 브랭크 맞군요. 이제 4000 트로피를 지나면은 이제 100, 4000 트로피 되기 전에는 100당 보상을 받았었잖아요, 여기. 근데 4000을 넘으면은 이제 150 기준으로 됩니다. 한번 달라진 캐릭터 나머지 보려면 이거밖에 없어요. 여기서 특이 주소가 없었다는 건가? 네, 그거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틱 쓰시는 거 말고 나머지는 없고요. 셸리는 여전히 20랭크, 블루 18랭크. 오늘 17랭크 제가 많이 키웠죠? 오늘은 하지만 틱을 리뷰하는 거기 때문에 엠브로는 절대 하지 않습니다.
제가 트로피 1000 영상 안 올렸었는데 그때는 조금 뭔가 급했었을걸요? 그래서 영상을 못 올렸을 수 있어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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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었다. 와, 나 죽었다. 아. 일단 트로피 0이기 때문에, 그냥 불쌍해서 틱 머리 태워 끊고 돌려주는 거야 봐요. 저기 9랭크에서부터 트로피 2개가 깎이나? 저는 10랭크에서 깎이는 걸로 알거든요. 10랭크 좀 무리인가? 여기 보면은 자세가 처음 봐요. 위는 똥구멍에 종이가 웬 종이 쪼가리가 박혀있고요. 네, F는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레고에 이런 브릭이 있죠. 네, 다리는 그냥 개다리고요. 그 멍멍 개 말고 그 집게 그 엄청 강하던 그 집게 개예요. 절대 멍멍 개 아니에요. 그런데 제일 무거울 것 실제 이 브롤러가 세상에 있다면은 이 브롤러가 제일 무거울 거예요. 그러면은 안에 그 머리 무게하고 그 안에는 미니 지뢰 그냥 강철을 많이 사용했기 때문에 아마도 제일 무거울 거라 예상됩니다. 몸무게가. 대충 팀 외형은 이렇고요. 더 보시고 싶으신 분은, 그죠? 네, 대충 다 훑어봤을 거예요. 자, 다시 플레이. 심지어 메뉴 하면서 들썩들썩 거리는데 이 틱이 멈춰있어요. 그래요. 잘 봐보세요. 자, 머리하고 움직이죠. 네, 이래요. 네, 봐서는 여기 제 동족 틱이 있군요. 아, 도망쳐. 아우, 진짜 아프다. 이렇게 가고, 이런 식으로. 어우, 아프다. 어우, 아프다. 저 센터 쪽으로 들어가면 바로 죽고, 아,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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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또, 우리. 다시 한다고요? 안 해. 아, 한번 친선 게임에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친선 게임, 그죠? 솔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왜 이렇게 오래되지? 목소리가 이상하죠? 일반서 이 목소리 잘 내도록 진짜 엄청 잘 냅니다. 이 팀 목소리를 엄청 진짜 잘 내요. 엄청. 엘프리모면은 덤비지 말아야겠죠? 나온단 말이지. 오, 내가 다 깠는데. 어허, 틱이, 엘프리모가 빠른 편인가? 내가 길을 안 주네, 엘프리모가. 아프다. 오, 엄청 아프네. 일단 셀프 3 같다. 자, 이번에는 셀프 3 스타파워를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이용 절대 안 했죠. <laughs> 이번에 한번 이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 상자, 이거 한 개 먹고 시작할게요. 얘 먹고, 여기 근처에 누구 있나? 먹고, 저기 누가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제 부르고 방금 공 썼다. 콜트 무서워. 이미지를 한번 입어. 이게 웬 파워큐브가? 오케이. 아싸. 너무 셀프 3 쓰려고 그랬나? 방금 다리에 힘 풀렸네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네? 너무 빨리 끝났다고? 너무 빨리 끝나서 조금 더 보여주고 싶어요. 그런 분들은 내일 보너스 영상 올립니다. 그 영상 보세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그만 뿅! 다음에 봐요.